엄마랑 이산가족이 돼가지고 어제 그렇게 하루 종일 울었구나. 본네트 속에서. 야, 요 녀석. 이제 하룻밤 우리 집에서 잤다고 개냥이가 되었네. 이제 하가 안 거리네. 너 학생이 차 운행하려 그랬는데 너 발견 못하고 운행했으면 도로에서 떨어져서 로드킬 당할 뻔했잖아. 진짜 다행이다. 근데 너 엄청 독특하게 생겼다. 아, 아수라 백제처럼. 너 이러다가 1% 천재 고양이 되는 거 아니야? 이야, 가능성이 있는데 벌써 적응해버렸네. 요 녀석이. 니그들이 바이러스가 걸려가지고 동생이랑 같이 둘 수가 없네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코 봐라, 코 봐. 요 녀석도 코 봐라, 코 봐.